드라마 신랑수업의 제주도 비밀 여행 에피소드는 김동완과 서유아의 감정이 절정에 달하는 순간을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름다운 제주도의 자연 속에서 펼쳐진 이들의 여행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선 깊은 감정의 흐름을 그려냈습니다. 푸른 바다와 초록빛 산이 어우러진 배경 속에서 두 사람의 특별한 순간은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공항에 등장한 윤아의 모습은 그 자체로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날 윤아의 손가락에 빛나는 다이아몬드 반지는 이 여행의 핵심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 반지는 화려하면서도 섬세하게 반짝였고 윤아의 우아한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공항 로비에 모인 사람들은 그녀의 모습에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고, 윤아 정말 부럽다 라는 외침마저 들릴 정도로 그녀는 주목받는 순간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다이아몬드 반지는 단순한 장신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반지는 두 사람의 사랑과 깊어지는 관계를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으며 여행의 분위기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과 어우러져 그들의 관계가 점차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이 장면은 관객들에게도 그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행복한 순간은 동시에 긴장감과 불안함을 동반했습니다. 그들이 비밀스럽게 떠난 이 여행이 언제든지 세상에 알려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공항에서의 다이아몬드 반지는 빛났지만 그 이면에는 세상의 시선과 현실적인 압박감이 함께 존재했습니다. 이 완벽해 보이는 순간 속에서 두 사람은 현실의 무게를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행이 진행되는 동안 김동완과 윤아는 제주도의 숨겨진 명소들을 탐방하며 서로에게 더욱 솔직해졌습니다. 고즈넉한 해변과 푸른 숲속에서 두 사람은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진심을 확인했습니다. 동완은 윤아에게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해라고 고백하며 그녀에 대한 진심을 표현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윤아는 환한 미소를 지었고 그 미소는 단순한 기쁨을 넘어선 깊은 신뢰와 애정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여행은 그들에게 단순한 휴식이 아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미래를 꿈꾸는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감정선을 더욱 깊게 나누었고 다가오는 날들에 대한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속에는 여전히 여행이 끝난 후 현실로 돌아가야 한다는 압박감이 존재했습니다. 이 비밀스러운 여행이 그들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고민도 함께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